무자가 잘 안 쓰시거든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보다는 여기 굵게 하고 요거를 요 중간쯤에 이렇게 하세요.
네. 네.
가늘게 위로 딱 올리고 그 다음에 꺼내서 이렇게 당기고, 요거를 너무 길게 당기면 안 돼요.
네.
그 다음에 이렇게 어디까지?
돈.
요 라인 똑같이 됐죠?
네.
그 다음에 요 세로획을
꺾어갖고 바로 돈.
하나는 요렇게 긋고 나머지 또 요래 긋고 요래 긋고 중간에 바로 긋고 됐죠?
네.
끌 때 위에는 무겁고 밑에는 가늘게, 또 여기도 마찬가지 위에는 무겁고 밑에는 조금 가늘게, 그 다음에
네.
여기서
요렇게 해서 하나는 조금 안으로 엮고 됐죠?
네.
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늘게 좀 더 이제부터 굵게
여기서 빠져먹구나. 그러니까 거기서 선배들이 그때 거기 썼다니까.
네.
요렇게
언니가 가운데 다 해라.
요렇게 되게.
네.
그 다음에 밑에 사점은 요 중심으로 해서 여기 요렇게
돈 바로 안 맞추는 일자리. 맞추지 마라. 그냥 써라.
네.
밖으로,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맞춰서 여기 요렇게 밖으로, 그럼
그러고 돈 세게 해가 그러고 들어 돈. 그렇게.
네.
요거는 요게 맞춰서 요렇게,
즉필이다.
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멀리 됐죠?
요서 돈 잘 안 되더라. 이래 꺾어갖고. 어.
예.
그래 딱 찍으면 균형이 이렇게 딱 맞아요.
예.
지금 잘 맞추기 힘들어요.
그러고 돈 세게 해가.
예.